안녕하세요, 스미스 뉴스입니다. 지난주에 이어 오늘도 한 주간 뜨거웠던 자동차 뉴스를 깊이 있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 역시 자동차 관련 소식들로 내용이 풍부한데요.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네, 첫 소식은 테슬라입니다. 유월 중국 상하이 공장 도매 출고가 칠만 천오백구십구 대로 집계가 되면서 팔 개월 연속 이어지던 전년 대비 하락세를 드디어 끊어냈습니다.
전월 대비로는 십육 퍼센트 넘게 뛰었죠. 업계 분석에 따르면 프리미엄 트림 주문이 늘고 공장 가동률이 안정되면서 판매량이 반등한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하지만 공식 세부 수치가 공개된 건 아니라서 가능성이 높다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게다가 비야디, 샤오펑 등 현지 브랜드들이 신모델과 가격 인하 공세를 동시에 펼치고 있어 테슬라로서는 방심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전기차 라인업이 늘어서 선택지가 넓어지는 만큼 향후 몇 달간 중국 시장 경쟁 구도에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현대차의 삼 열 전기 에스유브이 아이오닉 나인의 소식입니다. 미국 조지아 공장에서 촬영된 시험주행 영상이 공개가 되면서 이 관심이 폭발했는데요.
동급 가솔린 모델인 팰리세이드보다 차체가 더 길고 바닥이 평평해서 성인 일곱 명이 타도 이 열, 삼 열 무릎 공간이 상당히 여유 있다는 현장평이 나왔습니다.
팔백 볼트 전압 기반 충전 시스템 덕분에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십팔 분이라는 공식 스펙이 발표가 되었지만 초기 실측치로 이십삼 분에서 이십사 분 정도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아직 샘플 수가 적은 만큼 실제 양산차가 나와야 정확한 속도를 알 수가 있겠죠.
미국에서 생산되는 만큼 최대 칠천오백 달러의 연방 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다는 점도 강력한 무기입니다. 가족형 전기 에스유브이를 기다리던 소비자라면 계속 체크할 모델이네요.
네, 다음은 현대 기아의 북미 할인 공세입니다. 일부 지역 차종을 중심으로 최대 일만 칠천 달러까지 가격을 내렸습니다.
특히 기아 이브이식스와 현대 아이오닉 파이브는 삼십육 개월 기준 월 리스료가 삼백 달러 초중반대로 내려가서 소비자 체감 인하폭이 상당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할인 공세가 진행되는 이유로는 재고 조정과 시장 점유율 방어가 목적이라는 해석이 지배적이지만 고금리, 고물가로 위축된 소비 심리를 자극하는 효과도 기대되는 대목입니다. 다음 소식은 메르세데스 벤츠입니다. 이 분기 글로벌 판매가 전년 대비 구 퍼센트 감소한 오십사만 칠천백 대로 집계가 되었고 순수 전기차, 그러니까 비이브이는 십팔 퍼센트 줄어든 사만 천구백 대에 그쳤습니다.
벤츠 측은 북미와 중국에서 각각 두 자릿수 하락을 기록한 배경으로 추가 관세 부담을 언급했지만 실제로 관세가 판매 감소의 주된 원인이었는지는 외부 기관의 별도 분석이 더 필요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어쨌든 전동화 전환 속도가 시장 현실과 맞물려 조정되고 있다는 점만은 분명해 보입니다. 향후 벤츠가 어떤 가격, 어떤 제품 전략을 내놓을지 지켜봐야겠네요. 다음은 스텔란티스 램 픽업트럭 약 백이십만 대가 미국 도로교통안전국의 조사 대상이 되었습니다.
이천십구 년식에서 이십삼 년식 램 천오백, 이천오백 일부 차종에서 브레이크 변속기 연동장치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P기어 상태에서도 차량이 움직일 수 있다는 의혹 때문인데요. 현재까지 부상 여섯 건이 보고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이번 단계는 리콜 query로 정식 리콜 번호나 상세 수리 방법이 확정된 것은 아닙니다. 차주라면 추후 미국 도로교통안전국의 공지를 수시로 확인해 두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픽업 트럭은 작업 현장이나 캠핑에서 주차된 상태로 장시간 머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잠재적 위험은 반드시 인지해 두어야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마지막 소식입니다. 현대, 기아, 르노코리아 등 국내 완성차 업체들이 미국 무역대표부에 항만료 인상 면제를 공식적으로 요청을 했습니다.
오는 시월부터 미국이 비미국 건조 차량 운반선에 대당 약 백오십 달러의 신규 수수료를 부과할 예정인데요. 연간 수십만 대를 수출하는 완성차 업체로서는 물류비 부담이 상당합니다.
정부와 업계는 대규모 투자와 일자리 창출로 미국 경제에 기여를 한 만큼 상호 호혜적인 조정이 필요하다라는 논리를 펼쳤습니다. 결과에 따라서 한국산 완성차의 미국 내 가격 경쟁력이 크게 달라질 수 있겠죠.
항만료, 보조금, 관세가 복합적으로 얽힌 사안이니만큼 앞으로 협상 테이블이 어떻게 전개될지 주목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도 빠르고 깊이 있는 자동차 뉴스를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스미스 뉴스였습니다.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